한국토지주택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영구채 발행을 추진합니다. 정책금융 등 주택정책 확대로 인한 자금 지출로 자본금 확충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공공기관 중 영구채 발행은 그동안 한국가스공사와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유일합니다. LH의 2024년에서 2028 중장기 재무관리계획 등에 따르면 LH는 신종자본증권 발행을 위해서 정부와 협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 지원과 매입 임대주택 등 정책 사업 확대에 따라 작년 이후 자금 지출이 심화되면서 창사 이래 처음으로 자본 확충에 나서고 있습니다. LH가 추진하는 신종자본증권은 통상적으로 만기가 30년 이상인 영구채로 분류합니다. LH의 재무 상태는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실제 기재부는 작년 6월부터 LH를 재무위험기관으로 지정하고 부채비율 조정 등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 정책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LH가 당장 비용을 줄이기가 쉽지 않고 최근엔 대책으로 LH가 수도권 빌라를 무제한 매입하는 방안까지 나왔습니다. 전세 사기 대응에 집중하고 있는 허그에서도 연내 5천억 규모의 영구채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전세 보증 여력을 확보하기 위한 자본금 확충이 시급한 상황이며 매년 자본금이 감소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허그의 올해 당기순이익은 작년과 비슷한 3조 8천억 이상 적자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LH 관계자는 건설 경기 위축으로 신규 택지 발굴과 신축 매입 등 자금 지출 요인이 많다며 매각대금 회수가 늦어지고 건설 원가가 높아지면서 수익성이 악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